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HGC 144분의 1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2식 조립해보겠습니다. 국내 발매일 7월 6일 토요일 예정이고 발매 정가는 33,600원입니다. 반다이 남코 코리아의 샘플 제공으로 이 제품 선행 리뷰를 진행하게 됐습니다. 제품을 지원해주신 반다이 남코 코리아에 감사드리고 항상 응원해주시고 지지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극장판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에서 아스란 자라가 탑승하는 기체의 제품화 버전이고요. 박스 아트 역시 인상적인 포즈로 여기저기 beam effect를 전개해놔서 가까이 가면 큰일 날 것 같은 이런 모습입니다. 이번 박스 아트가 또 인상적인 게 기존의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박스 아트와 이어지는 이미지라서 더욱 멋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사용 연령은 8세 이상이고요. 바로 구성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A1 러너 beam effect 블랙, 핑크 컬러와 real metallic gloss injection parts 등의 multi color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A2 러너 역시 real metallic gloss injection parts, clear green, 블랙과 yellow 컬러의 multi color parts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저스티스를 대표하는 핑크에 가까운 컬러의 외장 parts로 구성된 B1 러너가 있고 B2 러너는 B1 러너와 일부 parts를 공유하는 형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컬러의 색분할 parts로 구성된 C 러너, gray 컬러 parts들로 구성된 D1 러너, D2 러너 역시 gray 컬러의 parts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E1 러너 또한 실버 컬러의 real metallic gloss parts로 구성되어 있고요. E2 러너는 E1 러너와 일부 parts를 공유하는 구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팩에 장착하는 wing unit인 포란테스의 parts들로 구성된 F1 러너, F2 러너 역시 F1 러너와 일부 parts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beam effect parts로 구성된 H1 러너도 들어있고, 이제는 좀 익숙해 보이는 편광수지를 사용한 H2 러너도 들어있습니다. shield에 장착된 grapple stinger 사출을 위한 리드선도 들어있고요. 이 제품 뭐니뭐니 해도 기존 시드 프리덤 시리즈 제품들에 비해 스티커 양이 상당히 작은데 아울러 2번, 3번, 4번 스티커는 여유분으로 하나씩 남는다고 합니다. 조립 전에 건담 마커 훈련하는 먹선펜 gray 컬러 제품을 사용해서 러너째로 먹선 작업부터 해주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몰드나 패널 라인도 많고 wing unit인 포란테스에도 패널 라인이 촘촘하게 파져 있어서 먹선 작업하는데 걸린 시간은 35분 정도 소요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해 보겠습니다.
머리 parts 스티커부터 붙이면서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마에 위치한 센서 부분 스티커는 2번과 3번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붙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Dual eye에도 clear parts지만 스티커를 붙여주게 되어 있고요. 역시 뒤통수의 센서에도 스티커를 붙이게 되어 있습니다. 헤드에 뿔이 가동되는 gimmick이 있어서 방향에 맞춰서 조립해줘야 하고요. 나머지 parts들과 blade 안테나까지 결합하면 이렇게 헤드 parts 완성입니다. 이제 몸통 parts 역시 seed action 시스템이 적용된 익숙한 구조의 조립 방식이고요. 어깨, 허리 관절에 이어 색분할된 외장 장갑들을 결합하면 이렇게 몸통 parts가 완성됩니다. 다음 팔 parts, 어깨 관절에 실버 컬러 parts를 끼우는 부분이 좀 빡빡하고요. 전반적으로 metallic gloss 사출이라 그런지 수핀, 암핀 결합 시 상당히 빡빡합니다. 다만 parts 분할 자체는 상당히 잘 되어 있어서 조립하는 맛이 있고요. 이렇게 손 parts까지 조립해서 결합해주면 오른팔이 먼저 완성됩니다. 나머지 왼팔도 대칭 구조라 똑같은 방식으로 조립해주시면 됩니다. 허리 parts, 고관절 연결 부위 가동 gimmick이 있는데 역시 metallic gloss parts라 결합이 빡빡하고요. 전면 스커트는 양쪽이 분할되어 개별적으로 결합하게 되어 있습니다. 빔 사벨과 빔 사벨을 장착할 사이드 스커트까지 조립해준 다음 사이드 스커트는 볼관절과 결합 시 방향에 맞게 끼워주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해서 결합해주시면 이렇게 허리 parts도 완성입니다. 이제 다리 조립할 차례고요. 역시 무릎관절 조립 시 좀 빡빡하고요. 발목관절 결합도 상당히 빡빡한 편입니다. 무릎관절과 종아리의 thruster, 발목관절을 끼워서 다리를 결합하게 되어 있고요. 다리 앞뒤의 외장 장갑도 색분할이 훌륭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발 parts도 간단하게 조립이 완료되고 허벅지 장갑, 발 parts 결합 후 발목 커버까지 결합하고 고관절 연결부까지 결합해주면 이렇게 오른쪽 다리가 먼저 완성됩니다. 양 다리는 대칭이라 조립 시 차이점은 없습니다. 다음은 백팩 조립, 흔히 엑스윙처럼 보이는 요 날개의 두 쌍씩 각각 조립해주고요. 날개는 순서에 맞게 결합한 다음 접어둡니다. 날개 연결부를 결합하고 앞뒤로 parts들을 결합 시 이 부분도 방향에 유의해 주셔야 되고요. 완성된 날개는 좌우에 결합하도록 조인트 방향을 정리해주고 동체부도 조립해서 날개를 먼저 고정하고 가동관절이 있는 기수 부분도 조립해서 동체에 끼워서 조립해줍니다. 빔포도 한 쌍 조립해서 동체에 결합해주면 이렇게 wing 유닛인 포란테스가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무장 조립할 차례고요. 빔 라이플 소체를 조립한 다음 앞부분의 핑크색은 스티커로 색분할하게 되어 있습니다. 양쪽이 스티커 덮는 폭이 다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스티커를 붙인 후 나머지 parts도 결합하면 이렇게 빔 라이플이 완성됩니다. 다음 빔 carry shield, 인피니트 저스티스와 마찬가지로 빔 부메랑 parts, grapple stinger를 조합하여 조립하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작은 parts들도 분할을 해줘서 참 놀라울 따름입니다. 이렇게 shield가 완성되었고요. 이렇게 모든 조립이 끝나서 합체시켜 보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이 끝났고요. 완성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HG 144분의 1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2식 조립해봤습니다. 가조립, 먹선, 동봉된 스티커를 붙여서 완성했고요. 촬영과 병행하면서 조립에 걸린 시간은 2시간 20분 정도 걸렸습니다. 이제 이 제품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머리부터 보시면 바로 눈에 들어오는 정수리 부분의 뿔, 이게 원래는 센서였지만 이식으로 바뀌면서 빔 이펙트를 전개 가능한 parts로 변경되었고요. blade 안테나 밑으로 눈 parts, clear green parts를 그대로 쓰셔도 되고 저처럼 스티커를 붙이셔도 될 것 같습니다. 마스크와 턱 등도 parts 분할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이고 머리 옆면에는 헤드 발칸의 모습도 잘 조형이 되어 있습니다. 뒤통수의 센서에도 스티커, 접합선은 단락 몰드로 잘 처리되어 있고요. 머리의 뿔은 전방으로 90도 꺾어줄 수 있고 뒤로도 어느 정도 꺾이는 모습입니다만 뭔가 파손 날 것 같은 이 움직이는 느낌이 좋지 않아서 위로 직각을 유지하는 상태까지만 가동을 추천드립니다. 목관절은 시드 액션 시스템으로 이중관절로 연결되어 있고요. 목 주변에 간섭되는 부위도 없어서 가동 범위 자체는 상당히 넓습니다. 몸통 부분 좌우 위아래로 기관포도 조형이 잘 나와 있고 색분할도 parts 분할로 잘 구현이 된 모습입니다. 옆모습, 뒤에도 백팩과 연결하는 홈이 있고 접합선이 안 보이도록 설계도 잘 되어 있습니다. 역시 시드 액션 시스템이 적용된 허리관절, 앞으로 크게 숙여질 수 있지만 뒤로는 또 많이 젖혀지지는 않습니다. 좌우 움직임도 가능하지만 옆구리 장갑의 간섭으로 크게 또 움직여지지는 않는 모습이네요. 어깨 앞부분이 튀어나온 게 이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과 비슷한 형태의 디자인 같고요. 하얀색 튀어나온 부분은 기존 인피니트 저스티스와 동일합니다. 어깨 내부에도 디테일이 살아있고요. 안쪽 접합선도 몰드 처리되어 있고 팔꿈치 관절의 real metallic gloss parts들이 질감을 더해주는 모습도 좋고요. 하박의 parts들도 앞뒤 장갑에 metallic gloss, 커버까지 parts 분할이 잘 되어 있습니다. 팔 옆에는 shield를 장착할 수 있는 홈이 보이고요. 팔 뒤에는 인피니트 저스티스와 달리 몰드가 표현되어 있고 손 parts도 metallic gloss parts로 구성되어서 차별화된 모습입니다. 시드 액션 시스템이 적용된 어깨 관절, 기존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앞, 뒤, 위, 아래로 반경이 크게 움직일 수 있고요. 어깨를 결합한 상태에서도 이 정도의 가동 범위를 보여줍니다. 어깨 360도 회전 무리 없이 가능하고 팔을 옆으로 올리는 각도는 이 정도. 어깨 아머도 별도로 움직여지고요. 팔 상박을 기준으로 역시 360도 회전 가능합니다. 팔꿈치는 이중관절로 역시나 상당히 많이 접혀지는 모습이고요. 손목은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회전, 스윙 동작 무리 없이 가능합니다.
전면 스커트 역시나 고관부까지 parts 분할이 잘 되어 있고요. 디자인은 인피니트 저스티스와 확연히 다른 모습입니다. 빔 사벨이 수납된 사이드 스커트, 양각 몰드가 구현되어 있고요. 끝쪽에 하얀색 parts 색분할도 포인트로 잘 되어 있고 밑에서 보시면 요 작은 thruster 같은 게 보이는데 이 부분도 조형이 잘 나온 모습입니다. 후면 스커트는 통짜로 구성되어 있고 고정형이라 가동이 되지는 않고요. 빔 라이플을 거치할 수 있는 홈도 보입니다. 전면 스커트는 역시 개별적으로 움직여줄 수 있고 걸리는 부분이 있지만 이 정도까지 벌려줄 수 있습니다. 사이드 스커트는 축관절로 이렇게 전개가 가능하고 볼 조인트로 이렇게 회전하는 동작도 가능합니다. 이제 다리 보시면 허벅지 외장 장갑에 패널 라인이 파져 있는데 앞뒤의 패널 라인은 좀 희미하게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은 패널 라이너로 보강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무릎 관절도 metallic gloss 성형으로 질감이 살아있고 이렇게 접었을 때 내부를 보시면 실린더의 형태도 아주 nice하게 조형을 해놓은 모습입니다. 무릎 앞쪽과 발등에 저스티스 특유의 빔 effect를 연결할 수 있도록 홈이 있는 parts를 구현해 놨고요. 각각 각도 조절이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parts 분할로 흰색, real metallic gloss, 블랙 컬러의 발목 커버도 색 분할이 되어 있고요. 종아리에도 가동 가능한 thruster parts를 분할해 놨습니다. 접합선은 단락 몰드화 시켜놨고 발목 관절 역시 real metallic gloss로 되어 있습니다. 발 parts 보시면 상당히 높은 형태로 디자인된 하이힐과 같은 구조로 구현되어 있고요. 발바닥도 골다공증 없이 디테일 살아있는 모습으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고관절 안쪽은 좌우로 벌릴 수 있는 가동 gimmick이 있어서 킥을 하는 포즈를 하는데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리를 벌리는 각도는 이렇게 180도 벌려줄 수 있습니다. 허벅지 연결부 축을 기준으로 회전이 되게 되어 있지만 간섭되는 부위 때문에 360도 회전은 안 되고요. 다리를 앞으로 올리는 각도는 전면 스커트와 무릎 장갑이 좀 간섭이 돼서 많이 올려주지는 못합니다. 다리를 접는 각도 역시 장갑이 닿는 한도까지 최대한 접어줄 수 있고요. 다만 또 재미있는 gimmick이 들어있는데 무릎 관절 쪽이 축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이렇게 좌우로 스윙하듯 가동돼서 역시나 킥 포즈를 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발목 커버는 앞쪽에 볼 조인트로 연결되어 있어서 어느 정도 가동이 가능하고 발목 관절의 경우 이중 관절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는 동작이나 좌우로도 가동 범위가 제법 넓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제 백팩 보시면 포란테스라고 하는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2식 전용으로 개발된 새로운 wing unit이라고 하고요. 기존의 파툼 장비처럼 지원용 유닛으로 단독 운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전투기를 연상시키는 디자인이 인상적인 장비입니다. 전체적으로 gray 컬러로 구성되어 있지만 빔포의 블랙 컬러라든지 조인트 parts, 뒷부분의 분사구들도 parts 분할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빔을 전개해서 사용하는 beam riser 부분도 parts 분할이 되어 있습니다. 기수 부분의 접합선도 단락 몰드 처리되어 있고요.
기존 시드 프리덤 제품들 백팩에 비하면 스티커를 하나도 안 썼다는 게 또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앞쪽에 장착된 고에너지 장사정 빔포도 각각 180도의 각도 내에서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날개축도 회전이 가능하고 겹쳐진 날개는 서로 맞물리도록 교차되어 있어서 고정도 잘 됩니다. 엑스윙을 연상시키는 날개 역시 90도 정도로 벌려줄 수 있고 날개축을 이용하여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줄 수도 있습니다. 아울러 기체 하단에 스탠드 연결용 홈이 있어서 별메인 디스플레이 베이스를 결합해주면 이렇게 포란테스만 별도로 전시가 가능합니다. 혹시나 해서 파툼처럼 위에 탈 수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접지면도 좁고 균형을 맞추기도 쉽지 않아서 아쉽지만 이렇게 무릎 꿇고라도 한번 태워봤습니다.
한 번만, 한 번만.
본체와 결합할 때는 기수를 이중으로 꺾어서 180도 접어주고 날개도 접어서 내려준 다음 소체의 홈에 연결 부위를 끼워서 결합해주시면 됩니다. 아울러 스탠드와 연결할 때는 기체 하단에 연결용 홈을 이용해서 별메인 디스플레이 베이스와 결합하여 전시해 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이 제품 동봉 parts 살펴보겠습니다. 이 제품 기본적인 주먹손 parts 한 쌍 외에 왼손 편손 parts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손 parts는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무장 첫 번째 고에너지 빔 라이플이고요. 그레이 컬러와 화이트 컬러 parts로 구성된 모습이고 총신 쪽의 핑크색은 스티커로 색분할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몰드와 패널 라인이 잘 파져 있는 모습이고요. 조준경도 스윙 동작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옆에는 허리에 장착할 수 있는 돌기도 보이고요. 장착할 때는 기본 주먹손에 재조립해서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아까 설명드린 돌기 부분을 이용해서 허리 뒤쪽에 단단하게 결합이 되고요. 포란테스를 장착한 상태로도 고정력에 문제없이 잘 달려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아쿠타 라케르타라고 불리는 빔 사벨형 무장이고요. 사이드 스커트 양쪽에 한 쌍씩 장착되어 있습니다. 기존의 블랙나이트 스쿼드 시바처럼 바깥쪽 커버로 고정을 해놨기 때문에 커버를 분리하고 꺼내줄 수 있고요. 동봉된 빔 이펙트와 결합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착은 바로 주먹손에 끼워주시면 되고 의외로 단단하게 결합이 되고 있습니다. 반대쪽 빔 사벨도 꺼내서 이도류 스타일로 포즈를 만들어줄 수도 있고요. 또한 기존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과는 달리 빔 사벨을 교차하여 연결할 수 있는 gimmick이 들어있어서 이 부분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쉴드는 parts 분할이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작은 노란색 parts까지 parts 분할을 해준 점 놀랍습니다. 장착할 때는 팔뚝 바깥쪽의 홈에 쉴드의 조인트 parts를 결합해서 장착해줄 수 있고요. 간섭 부위가 있긴 하지만 조인트 parts를 이용해서 어느 정도 움직여줄 수 있습니다. 아울러 동봉된 빔 이펙트 parts를 빔 부메랑 parts에 끼워서 쉴드에 꽂은 상태로 사용해줄 수 있고요. 빔 부메랑 parts는 쉴드에서 탈착이 되기 때문에 별도로 사용도 가능합니다. 빔 parts 연결 부위는 이렇게 살짝이나마 가동도 되는 모습이고요. 역시 주먹손에 재조립해서 장착해 주실 수 있습니다. 아울러 편광 수지 소재의 빔 shield effect parts도 들어있어서 쉴드의 커버같이 생긴 부분을 분리해서 빔 쉴드 사이에 끼워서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Shield 커버 밑에 그래플 스팅어도 꺼내줄 수 있고요. Claw 부분이 어느 정도 가동도 돼서 벌리고 펼 수 있습니다. 동봉된 리드선을 claw 끝부분에 홈에 끼워주고 반대편은 커버의 홈에 끼워서 shield에 다시 결합해주면 그래플 스팅어 사출 장면을 연출해줄 수 있는데요. 리드선이 다른 제품들 들어있는 것보다는 좀 얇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 고정력이 좀 약한 편입니다. 이 제품 beam effect parts가 상당히 많이 들어있는데 그중 두 개는 junk parts가 들어있습니다. 빔 사벨 effect를 제외하고 총 8개의 beam effect parts를 사용할 수 있고요. 먼저 포란테스에 장착하는 beam riser effect부터 장착해 보겠습니다. 장착 시 방향이 있기 때문에 잘 맞춰서 끼워주시면 되고요. 4개의 beam effect parts를 각각 끼워주면 이렇게 완성입니다. 아까 끼워줬던 빔 부메랑에도 effect parts를 끼워주고요. 다리에는 각각 토니 트루스 빔 중참각 effect parts를 끼워주면 이렇게 발차기를 하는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의 공식 포즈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극장판에서 제가 인상 깊었던 장면인 머리에서 빔이 나가는 스피체 슈파트 beam horn이라고 불리는 effect를 마지막으로 장착합니다. 이렇게 모든 beam effect를 장착해봤고요. 확실히 가까이 오면 큰일 난다는 느낌의 이런 스타일이 인피니트 저스티스와 아스란자라의 상징성을 잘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극장판에서도 같은 근접전 컨셉의 기체여서 그랬는지 블랙나이트 스쿼드 시바와의 전투 장면이 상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역시나 이 beam horn이 사용되는 장면은 극중에서 또 전율을 일으키게 만드는 장면 중에 하나였던지라 개인적으로 너무 좋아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반다이 건프라 신제품 극장판 기동전사 건담 시드 프리덤에 등장하는 기체인 HG 144분의 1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 2식 조립해봤습니다. 기존 시드 프리덤 제품군에 비하면 스티커도 적어서 조립 자체도 상당히 수월한 느낌이었고요. 역시 real metallic gloss parts들 때문에 메탈릭 느낌도 잘 살아있고 전체적인 proportion도 개인적으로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완성 후에 만족도는 상당히 높았습니다. 극장판의 여운을 느낄 수 있는 각종 beam effect parts의 조합이나 시드 액션 시스템으로 대표되는 괜찮은 가동 범위, 새로운 무릎 가동 구조와 같은 재미있는 gimmick도 들어있어서 즐겁게 조립해본 것 같습니다. 극장판 신기체로 라이징 프리덤이나 이모탈 저스티스가 나왔지만 역시나 old fan으로서 스트라이크 프리덤과 인피니트 저스티스의 등장이 더욱 반가웠던지라 마이티 스트라이크 프리덤 뿐만이 아니라 재판된 스트라이크 프리덤도 구해서 이렇게 스트라이크 프리덤 2식을 구현해 봤는데요. 이 제품 조립해보고 나니까 HG 인피니트 저스티스도 잘 나온 제품이라고 해서 한번 구입해서 조립해보고 싶어졌습니다. 건담 시드를 좋아하시거나 최신 kit의 품질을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필구해서 만들어 보시라고 할 정도로 추천드리고요. 시드 프리덤 제품들이 점점 출시될 때마다 이 완성도가 높아지는 느낌인지라 다음 kit들을 또 기대하게 만드는데 역시나 인피니트 저스티스 건담과 함께 이 인상적이었던 지고크나 캐벌리어 아이프리드의 상품화도 기대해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잉?
오잉?